반갑습니다. 나 하여. 아씨, 개피곤하다 근데. 아, 어제 또 대회 끝나고 이게 그 이게, 이게 흥분이 가라앉지가 않아갖고 잠이 안 오더라고요. 한번 우리 그동안 못 봤던, 아, 우리 우리는 알죠? 제가 못 봤던
펀치킹이 진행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딱 여기까지 본 것 같아요. 여기까지.
아, 참고로 요거 랭 좀 더 많은 정보들을 전달하는 것이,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것이 어떤 장기적인 서비스를 봤을 때 반드시고 생각을 했어요.
아니, 창섭이 형 진짜 대대적인 그냥 변화 개편을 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어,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캐릭터 정보창과 관련된 부분들은 말씀을 다 드린 것 같습니다.
지금 일주일 정도 됐잖아요. 나는 진짜 근데 일주일 동안 진짜 게임을 딱 일 회밖에 안 했어. 일 회하고 바로 연습하러 가고 대회 연습하러 가고 이래가지고 게임 분위기를 진짜 일도 몰랐거든? 지금 이렇게 공개가 돼서 결과적으로 일주일 동안 해보니까 어때? 장점이랑 단점이 물론 있겠지만 어때요? <laughs> 노블 쿨 기다릴 때 구경하기 재밌음. 확실한 건 현질 욕구가 심해짐? 이게 아무래도 이제 공개가 되다 보니까 그럴 수 있겠다. 어떻게 보면은 옷을 입었는데 이 여기까지 다 이 탭까지 다 보이는 거잖아요. 구찌인지 아구찜인지 모르잖아. 좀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spec up을 좀 했겠네요? 나 같아도 좀, 좀 욕구 들 듯? 어, 쟤가 저 정도인데 왜 나 쟤보다 느리지? 그래가지고 아, 스펙 좀 해야겠는데 하면서 약간 좀. 칼리님 펜던트가 왜 그래요? 뭐요, 어쩌라고요? <laughs> 데아시두스 다 잡아요. 어쩌라고요. 이씨. 해방뚝이 아니시네. 어쩌라고요. 다 잡아요 그냥. 세렌 솔프래요. 어쩌라고요. 홀리 몰리! 천팔백, 천육백, 천오백구십오. 그럼 대충 이제 이 사람들 전투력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직업별 일 등은 이제 이거 이펙트를 준다네요. 그 다음에 의자를 주는구나. 야, 그래도 십 등 안에는 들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제 그 마탱이간 템들 좀 바꾸면은 될 것 같은데, 제가 또 최근에 외화벌이를 좀 제가 그 바깥에서 좀 출장 좀 다녔거든요. 출장 다녀온 걸로 좀 <clears throat> 좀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저 최근에 에테 이거 만들었다가 뜬 거 팔렸거든요? 흥정이 와가지고 천억에 팔았어. 천억. 원래 천오십억에 올려놨어 내가. 하도 안 팔려가지고. 흥정이 천억에 와가지고 나도 어차피 뭐 빨리 spec up하면 좋으니까 빨리 돈 굴리자 싶어가지고 천억에 팔았습니다. 천억에 팔아서 그 판 걸로 어?
원래 그 가지고 있던 거 이거 삼십에 팔십육, 십사, 팔십구, <laughs> 아, 삼십육 퍼센트. 아니 뭐 이거 있을 때 사는 게 좋지 않을까, 뭐 다른 거는 뭐 천천히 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거 파시길래 그거 하나, 하나 구매했습니다. 네. 아니 사실 이거 살 때가 아닌 거 알아요. 아닌 거 알거든? 삼십육 퍼센트는 좀 매물이 있을 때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 아무리 제가 퍼킹 데아시두스 이어링 스벨스 그 피도미 끼고 있어도 이거 갖고 싶었다. 그래서 샀습니다 그냥. 아니 뭐 어쩌라고요. 갖고 싶은데 뭐 어쩌라고. 야하!
청묘님 제네무기 불큐 백콩 맛만 봐주실 수 있나요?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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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일까요? 아무 때나 괜찮다고요? 일단 여덟 시쯤 할까? 여덟 시쯤? 좀 이것, 저, 이것저것 얘기 좀 하다가. 잠깐만요. 지금 그분 들어와 있나? 지금 랭킹, 랭킹에 있는 분 있는데? 선생님, 계신가요? 저 방송 중인데 혹시 전투력 알 수 있음? 어, 불편하시면 말씀, 말 안 해주셔도 돼요. 삼 점 일? 오 초 뚝? 오, 감사합니다. 야, 잠깐만, 나, 내가 몇인지 한번 봐봐야겠다. 이번에 가엔링 바꾼 것까지 이제 봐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템 일단 다 끼긴 했거든요? 이렇게 하면, 아, 나 이억 나온다, 이억! 전투복까지 입으면? <laughs> 아, 야, 천만 올라나, 천만. 차이 많이 난다. 일억 차이 나는 거면 얼마나, 템 차이가 얼마나 나는 거야? 오, 이게 확실히 전투력이 보이니까, 이게 환산으로 보는 거랑 전투력이랑 보는 거랑 확 느낌이 다른데요? 제일 급선무가 얘네 세 개. 지금 이거 드메템, 나 마이 드메템이거든요, 이거. 그 다음이 이쪽 반지 라인 같은데? 지금 한번, 한번 간단하게 쳐볼까요, 여러분들? 가일링만 바꾼 상태에서 한번 해보자고. 간단스하게 한번 쳐봅시다, 여러분들. 가보자고! 으아, 이그! 천이백삼십팔? 이렇게 하면은, 야, 간신히 턱걸이인데, 이러면? 템 다 바꿔야지 십 등 겨우 들어가겠다. 약간 좀 그 동기부여가 좀 생긴다, 여러분들. 어, 뭐야. 어, 나, 나 바로 나 이거 됐어요. 오케이, 일단 알았다. 오케이, 오케이. 으차! 오케이, 이제 여덟 시에 여러분들 그거 하기로 했거든요. 대리큐브 하나 있어가지고 대리큐브 좀 하러 가겠습니다. 일단 캐릭터 이건 거 같은데? 야! 목성! 아이디 지리는데요? 목성? 이백팔십육 윈드브레이커! 아, 맛있겠구만. 한번 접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 하, 역시 여기 있어야 돼요. 사람은 이런 높은 데 살아야 돼. 아시죠? 어, 모르시나 여러분들? 어, 모르 말고. 어. <laughs> 뭐라고요? 이 캐릭터 아니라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씨, 아, 잘못 들어갔나요? 아, 아 나, 나이트워커라고요? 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또 시청자분이 또 연락을 주셔서 대리큐브 또 맡겨주셨는데 지금 백만 원! 오늘 또 시청자분이 또 연락을 주셔서 대리큐브 하러 또 접속을 했습니다. 오늘 대리큐브 할 건 일단 제네시스 무기고요. 아, 또 이거 공보보 정호배 아래 이제 공공럭 이렇게 두 줄, 공 두 줄에 럭 하나 해가지고 야무지게 쓰고 계시는데 윗자 미타를 원하신대요. 그래서 백만 원을 충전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는 메이플 포인트가 어? 없네? 어? 뭐야 이거? 아닌가? 캐시 샵에 들어가야 되나요? 아, 또 이렇게 캐시! 백만 원을 또 충전을 하셨습니다. 잠시만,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냥 이거 캐시로 깡으로 사나요? 선생님 거다 생각하시고 편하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데요, 저보고. 메이플 포인트로 좀 구매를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바꿔서 일단 오십만 원만 바꿔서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남을 수도 있거든요. 일찍 뛰어가지고. 아시죠? 제 운빨 기가 막히는 거. 그래서 아마 그래서 일단 블랙큐브 좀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어? 선생님, 캐시가 이상해요. 아, 버그 버그라시는데요? 뭐예요? 아, 그냥, 그냥 충전만 해놓으신 거라고 하시네요. 네. 오케이, 블랙큐브 한번 가봅시다. 갑니다! 이타 들어가자! 사십, 삼십오 나오면 된다. 어! <laughs> 아, 이거 스포 됐어. <laughs> 야, 근데 이탈! 삼십오, 사십구! 나이다! 아야! 아, 근데 아쉽다. 이거 위에가 삼십오가 뜨냐. 아, 이건 이거?
민호표표님 별풍선 천사개 감사합니다.
아, 민호병원이께서 저사계 이거거든!
이거거든.
본캐 엠블 가능할까요? 아, 그럴까요? 바로 옮겨 캐시 이동 따로 안 해도 되네요. 다행이다. 음, 뭐냐, 엠블렘 또 그 돌려달라고 하셨는데. 야, 엠블렘. 아, 이거 삼십삼 퍼센트 띄운다? 아, 쉽지 않겠는데. 힘덱, 힘럭. <gasps> 설마. 이거 뒤에, 뒤에서 안, 안쪽 그냥 바로 치울까요? 선생님! 가겠습니다! 삼십사 가자! 아! 아!
아, 예, 아, 너무, 너무, 너무 호들갑, 호들갑 너무 떨었나? <laughs> 아! 아, 아쉽다. 아까 그거 떴으면 진짜 레전드였는데. 그래도 무기 이탈 떴으니까. 아, 근데 오포 너무 아쉽다. 선생님, 혹시 템 좀 봐도 되나요? 저도 요새 템을 좀 맞춰야 되는 입장이라서 좀. 아, 괜찮, 괜찮아요? 아, 그래요? 되게, 와, 이거 뭐야? 마기단? 어우, 이것도 삼십, 십이, 십이, 십이. 아, 삼십육 보에다가. 도적템이 야무지다고요? 아! 도적템 한번 볼까요? 이러면 전투력 몇이나 나와요? 이 정도는 해야 오억 나오는구나. 지금 머리에서 지금 계산 중이거든요. 지금 가격 때리고 있거든요. 이 정도 바꾸려면 얼마 써야 되는지. 잠깐만, 갑자기 궁금한 거. 여기서 이걸 하나 빼면 어떻게 돼? 야, 그럼 이 정도가, 잠깐만요. 이거 두 개가 일억이 올라? 나 액세서리 비어있는 거 채우면은 몇 억 오르겠는데? 야, 나 진짜 내가 지금 이거, 이거 두 개 빠져있는 거잖아요. 이거 두 개 하면은 진짜 나, 나 날라가겠는데, 청묘? 박청묘 이제 진짜 날아갑니다, 이제. 혹시 곱연산이란 걸 아십니까? 씨, 몰라요, 알바야, 씨. 아유, 선생님 이거 잘 봤습니다. 아, 이거 좀 근데 도움이 많이 되네요. 조만간 선생님도 조심하십시오. <laughs> 아, 아. 선생님, 제가 이런 말 좀 하는 거 좀 웃기긴 한데 이번에 할로윈 이벤트 하면서 좀 이거 좀 이거 좀 해주시죠. 아, 이게 좀 너무 그렇다. 아, 이게 위에만 좀 너무 상체충이다 이거. 네, 하체도 쳐주셔야죠. <laughs> 전투력으로 안 되니까 이상한 걸로 뭐라 하네. 흠 좀 잡아봤다! 어, 어떻게든 건덕지 잡아가지고 어, 흠 좀 잡아볼래 했다. 야, 나 나갈게요. 아, 되게 그 볼품 없었네요, 제가. 죄송합니다.